기타로 등판 찍기. 잘한다. 나가. 아. 오. 오, 오, 야, 레벨 체력 비슷비슷한데. 그렇지, 등판 찍기, 옆구리 찍기. 네. 자, 간다, 간다, 간다. 경로! 와, 얘, 이게, 이게 쩌는 것 같아. 자기가, 자기한테 경로 버프를 걸어, 그냥. 오, 대박이네. 어, 나주, 가, 나주 짱인데? 그러니까 얘가 아까도 그랬고, 지한테 지가 스스로 경로를 겨-, 거는데? 잠깐, 군대 들어가서 훈련을, 훈련시켜보라고. 아, 이따 놈 내려야겠다, 이거. 얘도 뭐야? 폭발하는 자 여기서 뭐 하시는 거죠? 보자. 산을 먹는 자. 이름 겁나 멋있다. 아룩바룩 거인. 자, 일단 애들 위치 좀 바꾸고. 근데, 아, 맞다. 훈련시키랬죠. 그 전에 가수님 능력 얘랑 바꾸자. 이거 어떻게 바꾸지? 군주 함부로 못 바꾸나? 명령. 어, 재배치. 그렇지. 대군주로 진급. 아, 좋아요. 대군주인데, 가수가 대군주인데 버프 좀, 버프, 버프 같은 거 없나? 삼십구, 사십오. 이건 뭔데, 근데? 오른, 오른손이야? 어? 전설이다, 얘. 이름 색깔이 왜 노랗지? 아닌가? 이십일한테 지금 뭐야? 이십팔, 사십오. 재배치. 일단 랩발로 대전사 준다. 삼십육, 사십오. 왜 안, 안 되지? 이게?
얘 전설이었다고요? 누구? 어디 갔지? 얘? 오, 그러네. 노루크 기계. 아, 얘를 키워야 되나 그러면? 얘를 키워서 이 자리쯤에 앉혀놓으면 되겠는데? 이거 내성, 내성 방어병으로. 삼십구, 사십오, 재배치. 삼십팔, 삼십구. 세부사항이요? 한번 볼까? 아, 우리 그게 없네. 우루, 우루카이가 없네. 우루카이. 얘가 근데 맹수 공격 큰 피해 입고, 다른 대장 죽이면 정신 붕괴 상태 되고. 야, 쓰레기인데 이거? 다른 <laughs> 대장을 죽이면 정신 붕괴가 된다고? 얘를 어디다 쓰지? 원거리 공격에 피해받은. 뭔데 전설이야 근데. 부하들의 사기를 올려 전투에서 그들의 욕망을 최대한 발... 직업이 사령관이네. 전쟁 깃발 이런 거 갖고 있네. 버프. 팀 버프, 팀 버프네. 그 지가 죽었을 때 아군, 아군들 버프 주고. 형제는 또 누구야? 누구랑 형제인데? 가시 침입자. 어, 이렇게 갖다 놓으면 그럼 둘이서 더 잘 싸우나? 형제 이런 것도 있었네. 은신에 예민해지. 광신도물이 뭐야? 아, 이게 좋네. 광신도물이. 맞았, 맞았다면 경로로 변한다면. 음, 얘는 딱 사령관 스타일이다. 방패병도 이끌고. 얘는 직접 싸우는 애는 아닌데 얘 키워봐야 별 의미 없겠다. 얘 한번 해보자. 잠깐만. 얘 한번 키워보자. 뭐야, 웬 스킬 포인트? 구덩이부터 보내야 되나? 전, 구더기부터 해야 되나? 전사는 레벨 높은데 여기. 에이, 전설인데 이겠지. 아, 맞다. 훈련, 훈련, 훈련. 훈련. <laughs> 깜빡했다. 군대. 군대 들어가서 명령 들어가서 훈련 명령. 보유한 훈련 명령이 없습니다. 없다는데? 명령 들어가서 훈련 명령. 없다는데? 명령. 훈련 안 되고. 훈련은 어떻게 하는 거죠? 안 되는데? 명령. 내가 뭐가 없나 보네. 훈련 명령이.
훈련하면 뭐가 늘어난 거야? 자동으로 레벨 오르는 건가? 그런 거면 필요 없는데. 아, 돈 주고 사야 돼요? 이거 한번 붙여보자. 얘랑. 한때 사, 한때 그래도 대군주였는데 가오가 있지. 특성도 괜찮으니까 이길 수 있을 것도 같은데.
Think you're tough, eh? We'll see about that.
아! 의족 보소.
I am but one machine, but it is the machine of Mordor that will consume Middle-earth.
보자. <laughs> 오케이, 쫄들로, 얘는 쫄들로 싸우는 것 같은데. 쫄이 맞아야 돼. 와우! 쫄이 맞아야 돼, 쫄이. 야, oh my god. <laughs> 아,
Don't let 'em scare you!
쫄, 쫄들 왜 경로 안 하냐? 저주 때문인가?
Get over here! Not good enough!
아니, 얘 생긴 거는 겁나 유니크하게 생겼는데 왜 이렇게 약하지?
Miss me!
와, 의족으로 피, 삼 단 피하기 무서워. 사 단 피하기. 다 죽었어, 쫄다고? 끝났다, 이거.
Too slow, Tark!
어, 잠깐만. 경로 떴는데. 아, 아, 아. 벌써. 아, 다리에 힘 풀려. 어, 잠깐, 전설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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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얘 어디, 어딨지? 어디, 어딨죠, 이거 투기장? 어라? 투기장이 어디더라?
It's not easy being me.
자동으로 먹어져요? 근데 제가 레벨이 삼십이면 템도 삼십인가? 아, 템은 먹었어요? 그쵸. 장비. 와, 레벨 사십오짜리 생겼다. 노르크 기계, 어둠의 룬. <gasps> 대장 처치 시 사십사 퍼센트 확률로 모든 체력 회복. 중독 시간 증가. 아, 좋은 건가? 추종자 호출 이십 감소에 처치 시 집중력 회복. 이게 더 좋은데.
대장 처치? 대장 처치할 일이 잘 없잖아요, 생각보다. 처치가 아니라 다 저거지, 영입이지. 이대로, 이대로 수송 한번 갑시다. 됐다, 이대로 갑시다. 그러니까 대장 영입하면서 어차피 피가 차기 때문에. 오케이, 그러면은 <laughs> 우리 사령관님 저기 계시네. 사십오, 사십구. 방금 영입한 놈 그래. 군드. 그 다음에 얘도 멋쟁이. 아니, 기계사냥꾼. 오케이, 이 정도면 안 지겠지. 맹수 넣자. 이거 빼, 이거 빼자. 이건 이기겠지. 전쟁광 파괴자. 겁나 중국 영화배우처럼 생겼다. 하나, 둘. 나는야 레골라스. 마각. 하나, 둘. 부시고. 오케이.
He just appeared! I, I don't know how to stop him! Be wary of his sword!
사십팔짜리.
A fine man of Gondor!
골름 달인.
Let's show him the proper respect.
얘 방패병이지. 오! 드레이크네? 개꿀. 드레이크 날아라. 우후! Nice. Nice, nice. 피 한번 채우고.
내려와, 내려와. 아, 미친. 방금 죽인 것 같은데. 기고 있냐. 내가 걷어줄게. 이거 성 밖에서 맞겠는데, 이 정도면.
I will serve you well, you well.
Serve you well. 사십칠에 사십사. 화살 없다.
You maggot! You've already lost this fort. You just don't know it yet. You're not here to talk. You're here to fight. Kill the talk!
오우야.
Not good enough.
아, 화살 없나? 화살. 아, 위에서 내려오기 재밌게 빡세. 뒤져! 오케이. 사십사. 얼리고. 어, 화염내성? 뭐야, 사십오, 지금 우리 팀 뻗은 애들 뭐야? 어이, 왜 이렇게 약해, 애들. 삼십육한테 졌어? 아, 두 마리네. 됐다. 이렇게 하고 맡겨놓고 가면 되겠다. 군두병.
Oh, my life for you, life for you.
오, 고급이네? 고급 아니야. 전설이 필요해. 기다려, 형 갈게. 좀만 기다려. 다 왔어, 다 왔어.
Man filth! My poison will spread to every extreme. You will fester and rot from the inside out.
독쟁이야.
<laughs>
피하고 살려야 되는데 웬 이상한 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됐다. 뒤져, 뒤져. 어, 얘 광전사네. 막아 찍고. 어, 난 너무 센데?
뚫어라. 이것이 눈높이 차이다.
I will see your commands through. Through.
전설 없나 어디 애들?
Down.
아, 또 여기 난리 났네. 어, 잠깐만. 얘 말고. 누가 또 뻗었어 그새. <laughs> 코로나 겁나 귀찮다. 돌파됨. 마음대로 하세요.
I shall be your chosen, your chosen. No one will touch you.
몸이 모자라 애들 살리느라. 와, 얘 뭐, 오, 뭐 하는 거야 너. 레벨 사십오, 사십오, 오십오. 오, 내성. 처형. 흡수. 개꿀.
I am your servant, your servant. To arms.
고급도 중요하다고요? 어, 고급은, 고급도 좋긴 하지. 오, 큰 친구 왔네. 오, 두 마리네. 형제인가? 아야. 어, 세다.
Dead man! We take your fort and hang new banners from walls, made from man skin.
우르다그 트롤 태생. 트롤이야. <laughs> 태, 태생이 트롤이구만 이거.
Are we going to threaten to kill him or kill him?
아즈 타르모 전쟁거인. 어, 멋있다. 이거 무슨. 어, 잠깐만, 경로했나 얘네? 경로했구나. 어, 왜 이렇게 나대나 했네. 잠깐, 벌써. 오, nice 무력화. 누가, 누가 시킨 거야 이거. 우리 팀 잘한다. Nice.
굴복해라.
Yes, I be your chosen, chosen.
이 게임, 네, 이 게임은 후반 보면은 지금 그러니까 공, 마지막 장을 겁나 게임을 이상하게 만들어놔서 겁나 반복이긴 한데, 근데 하는 사람은 솔직히 좀 보는 사람은 잘 모르겠는데
Glory. I will conquer for you, conquer for you.
하는 재미가 쩔어요. <laughs> 애들 두드려 패는 재미가 있어서 지금 패기보단 애들 영입하느라 바쁜데 패는 맛이 있어, 오크들이.
My life for you.
아, 경로 진짜. 어, 죽었다. 아직 안 죽었어. 어, 그만 쫓아. 일단 저거 알아서 해주라. 어, 친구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누군데, 누군데. 아, 죽어도 돼, 이런 거. 뭐야, 이거 대머리 아니야? 오크도 대머리가 있네. 아, 오크는 원래 머리카락이었나? 어, 요즘 센 친구랑 싸우고 있었네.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죽여? 정신붕괴다. 그러면 시켜보고 싶은 게 있지. 야, 자, 자. 어, 정신 차렸네.
You were foolish to think you could hold a fortress in Mordor. And if you think you or any of your traitors will survive this day, you are more foolish still.
바보로구나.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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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선생님. 오, 깜짝이야. 어, 이런 패턴 처음 본다. 쇽. 와, 저기 출혈 세 명 뭐냐? 뭔데? 거기 누구 있는데? 아, 잠깐만, 죽이려고 한, 죽이려고 한 거 아닌데. 와! 아, 미안. 아, 나도 모르게 그만. 끝. 승리했습니다. 뜨끈. 아, 이건 진짜 쉬웠다. 아, 확실히 애들 레벨이 높으니까 막는 게 쉽네. 이십 연짜리들 데리고 막으려니까 <laughs> 내성까지 다 뚫렸었는데.
개꿀. 렙업을 확실히 해야 되는구만. 제팔 차 섀도우 워. 삼 차 후면 끝이다. 누르는 카니스 웅골. 아, 이거 수성 겁나 해야 되네. 고르고스, 고르고로스. 이번엔 세 개네. 아, 지금부터 그러면 열한 개 남은 건가? 수성전? 엔딩 보려면? 오, 쟤네 살려줘야 돼. 지금 팔 차요. 어디지? 어디 죽었지, 애들? 뭐야, 살아있나? 죽은, 안, 안 보이네. 됐어. 살아있겠지. 아, 세 개나 해야 돼. 극혐. 개극혐! <laughs> 마지막에 가면 전부 다 쳐들어온다고요? 그니까 구 회차랑 십 회차가 전부 다 쳐들어온다면서요. 그리고 내가 성이 네 개 있지 않나? 성이 다섯 개인가? 네 개일 텐데. 아, 쓸데없이 엔딩 보는데 이따구로 만들어놔. 난이도에 따라, 따라 다르다고요? 에이, 설마. 구 회차랑 십 회차가 다 쳐들어온다고 들었는데 나는. 이거 만렙이요? 모르겠어. 만렙 몇 가지 있지? 어? 와, 레벨 높다. <gasps> 잠깐만, 내가 꼬실 수 있는 애가 하나밖에 없다. 아!
조졌다 이거. 헬파티 예상. 큰일 났네. 와, 뭐야 이거. 뭐, 뭐가 이렇게 날아온 거야? 방어선 벌써 뚫렸어. Oh my god. 어, 적응해버렸네. 조졌네. 와, 벌써? 경로다.
Keep up with me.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개판, 개판 났네. 어떡하지? 새로 그냥 공격 들어가는 게 나을까?
Calculated your odds. It'll cost you dear.
성 내주고 공격 역공할까? 아, 그럼 내성전 해야 되는데. 가만있어. 우, 우, 우. 야, 경로 좀 풀어봐. 경로 좀 풀어봐.
Hold him down and I'll carve him up for supper.
아, 큰일 났네. 뭔데 저렇게 화가 나 있지?
You maggot! This fort will be ours once more. Death to the man-filth!
I can't wait any longer!
아, 진짜. 어이, 왜 이래?
Quite a small spark, that.
아, 적당히 하세요. 외경론데 왜? 어우, 정말.
Now you're just being repetitive.
왜 저러지? 네.
Crush 'em!
아, 근데 또 왔네.
I knew you'd help. Taste the pain!
아, 이거 그냥 털린다, 이거는. 큰일 났네.
Crush him and kill him! We've got this fort right where we want it!
아, 저 경로 저거 뭐 할 수가 없네. 아, 하나씩 차분히 뺐자. 차분히. 에라이.